캐퍼하세요. 안녕입니다. 자, 5월 20일에 유비와 손상향의 커플 스킨이 나왔죠? 유비는 전설급 스킨이고 손상향은 영웅급 스킨이에요. 현재 세일에서 유비는 1350캐시, 손상향은 710캐시, 패키지로 2020캐시에 팔고 있네요. 호불호가 심했던 이번 커플 스킨 어떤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커플 스킨은 시간의 연인이라는 컨셉으로 제작되었는데요. 스킨 트레일러 영상을 왼쪽 하단에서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커플 스킨인데 캐릭터의 눈빛이 아련하고 슬픈 듯한 느낌을 받아요. 브금은 또 왜 이렇게 슬프게 만든 건지 <laughs> 아, 새벽에 감성 터집니다. 미치겠네. 먼저 손상향 스킨을 볼까요? 1번 스킬 구르고 평타입니다. 총구 부분과 평타 끝부분에 하트가 나오네요. 2번 스킬입니다. 폭탄 터질 때 메시지로 이펙트를 만들었네요. 예쁘군요. 3번 궁 스킬입니다. 폭발 부분에 하트 이펙트가 있네요. 괜찮은 건가? 궁 실제 데미지 들어가는 범위보다 이펙트가 좀 짧은 느낌은 있어요. 평타는 이런 느낌이고요. 하트가 뿅뿅 터지네요. 감정 표현입니다. 유비가 나와서 사진을 찍어주네요. 어허. 근데 손상향 무기 계속 볼수록 그 커터칼 느낌 나는데 나만 이런가? <laughs> 다음은 유비 전설 스킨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게임 캐릭터끼리 어떤 관계 있는 스토리가 재밌어서 이 일러스트들을 자세히 봅니다. 뭐 만화 보는 기분이랄까? 아, 이 메시지 이펙트가 서로에게 보내는 시그니처 마크인 듯 하네요. 오, 생긴 건 기존의 유비를 회춘시켜놨네요. 존잘이에요. 와우. 1번 스킬 차징, 그리고 공격. 이게 기본 평타고요. 2번 스킬 돌진, 하트 이펙트가 있네요. 3번 궁 스킬이에요. 와우, 날개랑 하트 이펙트의 소리도 와우 하는 포효하는 느낌의 사운드가 있어요. 와우. 감정 표현이고요. 손상향이 셀카를 찍네요. 그리고 귀환 모션 볼게요. 오, 시간이 연인 브금이 나와요. 대박이다. 아, 결국 서로 만나지는 못하네요. 전화하면 되지. 답답하게 계속 못 만나길래 제가 직접 데려왔습니다. 자세히 보니 체격 차이도 진짜 있네요. <laughs> 디테일 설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유비 손상향 시간의 연인 스킨 리뷰를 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캐퍼였습니다. 바이바이.